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뭐죠? 같이 읽어요. 시작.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왜 갑자기 이 말 제목이 나왔느냐? 저번 주가 5월 8일이 어버이 주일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 주 조금 이렇게 다음 주일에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조금 늦어진 감이 있지만 그래도 1년에 한 번이니까 왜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야 되는지 우리가 또 의미를 좀 짚어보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주보에도 정확하게 이렇게 써드렸죠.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에베소서 1장 아무튼 이게 에베소서 1장 아무튼 1절에서 3절 6장입니다. 6장 1절에서 3절인데 주보에는 좀 잘못 나왔네요. 우리 6장이에요. 6장 1절에서 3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왜 부모님을 경외하고 왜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거 기준이 없어요. 그럼 순종할 수 있는 부모님이 아닌데요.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를 낳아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신 부모는 하나님이 공경하고 사랑하고 섬기라고 말씀에서 명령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내 생각, 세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고 경외할 수 있도록 의미를 좀 오늘 발견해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볼까요? 여기 부모님을 공경하라 라는 말이 어디 있어요? 라고 여러분 하지만 성경 맨 뒷장을 펴보세요. 지금 성경책 맨 뒷장을 펴보면 10계명. 여러분 1년 내내 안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한번 열어봐. 그러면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해야 되는 법이야, 법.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들이 지켜야 될 말씀의 법이란 말이에요. 그럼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뭐라고 돼 있어? 거기 한번 봐보세요. 뭐라고 돼 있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마. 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 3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마. 그리고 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거룩하게 지켜 라고 하나님에 대한 사람이 해야 될 말씀에 대한 순종이에요. 근데 5계명의 첫 번째, 이건 사람에 대한 건데 첫 번째가 뭐냐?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 첫 번째란 말이에요. 그럼 왜 첫 번째, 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게 첫 번째일까? 라는 의미를 여러분이 좀 질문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똑똑똑 여기를 보세요. 왜 그랬느냐? 봐보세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 누구예요, 여러분? 우리를 지으신 분.
하나님이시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성삼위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었어요? 창세기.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영적 존재로 만드셨죠. 그래서 인간은 어떤 존재야? 영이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 존재예요. 그러면 우리를 지으신 분이 누구다? 영으로 지으신 분이 누구다? 영이신 하나님이잖아. 그럼 우리의 부모님은 누구야? 하나님이시잖아. 나를 지었잖아. 근데 그 하나님과 창세기 1장 2장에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류가 있었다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에덴 동산에서 완벽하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창세기 3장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파괴됐잖아. 그러니까 영이 누구가 부모가 됐어? 너희 아비 마귀라 그랬잖아. 너희 아비 마귀. 주소가 바뀌었잖아. 신분이 바뀌어버려서 뭐 때문에? 우리의 불신앙, 어떤 불신앙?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 했는데 보니까 마귀 말을 듣고 친구 말을 듣고 보니 먹음직하고 지혜롭고 탐스럽기까지 한 그 나무 열매가 어떻게 된 거야? 먹고 싶었던 거잖아. 그 누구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잖아. 근데 처음부터 그 마음이 든 건 아니지. 누구의 말에 의해서? 친구의 말에 의해서. 친구에겐 누가 들어갔어? 마귀가 뒷배경에서. 그래서 창세기 3장에 의해서 우리는 영적인 관계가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너희 아비 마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마귀의 형상으로 마귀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어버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원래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과 부모와 자녀의 관계였단 말이야. 그 모습으로 첫 번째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형성해 준 게 뭐냐? 창설해 준 게 뭐냐? 가정이었어요. 한 남자 아담과 혼자 있기 외로운 게 안쓰러워 보이니까 돕는 배필을 붙여주셨단 말이야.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아담에게 돕는 배필인 여자를 하나님이 가정을 만들어 주셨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는 관계였어요. 도와주는 관계. 그리고 여기서 뭘 하는 거야? 언약을 전달했잖아. 아담이 하와에게 언약을 전달했죠. 너는 다 우리 하나님이 줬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했어 라고 언약을 전달해 주는 곳이 어디야? 가정이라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럼 뭐야 이게? 교회야. 작은 교회가. 내가 성전이고요. 나와 돕는 배필로 하나님이 언약으로 맺어준 부인, 부부는 언약 관계이면서 가정이란 말이에요. 가정은 교회예요. 그럼 보세요. 교회는 뭘 전달해요? 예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계잖아요. 근데 마귀는 뭘 깨뜨렸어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깨뜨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아담과 하와가 서로 남 탓하잖아. 하나님이 만들어준 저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 얼마나 비굴해. 자기가 먹었으면서 저 여자가. 또 하와는 어떻게 돼? 뱀이 이렇게 남 탓한다고. 먹은 건 누군데? 내 의지로 먹었잖아. 그런데 내 탓이 아니라 다 누구 탓 누구 탓. 여러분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어떤 문제와 사건이 올 때 내 탓하나요? 남 탓하나요? 이거를 보란 말이야. 그런 작은 교회가 시작된 곳이, 작은 교회가 시작된 곳이 어디다? 가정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려주는 곳이 부모님이고 가정이야. 이 작은 교회인 가정이 그래서 중요한 거야. 하나님이 안 보이시니까 창세기 3장 이후에 안 보이니 어디서 그걸 가르쳐 주겠어? 부모님들이 너희들에게, 부모님도 또 우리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야 될지를 연습하고 배우는 장소라는 거죠. 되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마귀는 지금 어떻게 돼? 이 가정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야. 개인 개인 개인을 무너뜨리고 요즘 가정을 무너뜨려서 이혼하게 만들고요. 자녀는 돌봄을 못 보고요. 이게 사단의 전략인 걸 여러분을 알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 가정이 왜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경배하고 존경해야지. 이유도 모르고 그냥 해! 이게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은 질서가 있고 이유가 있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의미가 있어요. 그럼 봅시다. 공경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공경은 뭐야? 카베드라고 히브리어의 말뜻은 공손하게 섬기다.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는 축복을 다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영혼도 평안하고 잘 되듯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잖아. 그러니 당연히 누구를 바라봐야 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자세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찬양드리도록 지음받은 존재란 말이에요. 우리는 찬양자예요. 예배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우리에게 보이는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양육하게 만들고 언약을 전달하게 만들고 어떻게 사회생활을 하고 어떻게 인간관계를 하고 어떻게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인내하고 배려하고 서로서로 양보하면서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을 섬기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이 부모님 없었다면 이 땅에 태어날 수 있었겠어요? 없잖아요. 내 영혼의 부모는 하나님이시지만 내 육신의 부모는 지금 우리를 양육해주는 집에 계신 부모님이시잖아. 이 부모님 아니면 여러분이 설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말라기서 2장 15절을 보면 여러분 한번 열어줘 볼래요? 말씀 좀 띄워주실래요? 말라기 2장 15절 같이 읽어요. 시작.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셨잖아. 창세기 27장 만들 때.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만들었어. 그러면 하나님이 만들 때 지구 가운데 아담 하나만 만들지 말고 사람의 수를 지금 80억, 70억이잖아. 그 숫자만큼 만들어도 되고 더 만들 수도 있는데 왜 굳이 딱 아담 하나만 만들었겠어? 그거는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 뭘 주셨어? 언약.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 라는 언약을 체결했잖아. 그 언약을 가정을 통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언약이 전달되기를 원해. 그게 뭐야? 창조의 질서고 경건한 자손으로 우리를 만드신 거야. 방탕하게 막. 근데 이게 깨지니까 창세기 3장의 그 질서가 깨지니까 어떻게 돼요? 창세기 6장에 내가 아름다운 여인을 다 부인으로 삼았더라. 그래서 창세기 6장에 어떻게 돼? 언약을 놓치니까 보암직한 아름다운 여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쾌락을 위해 다 사귀고 헤어지고 막 이렇게 돼버린 거야. 문란해져 버렸다고. 그게 무슨 시대야? 네피림 시대. 지금 보세요. 지금 요즘 어떤 게냐면 그냥 결혼할 때 한 남자와 여자가 가정을 이루는 게 하나님의 그 원리인데 지금은 그냥 내가 원하는 남자 여자가 그냥 살아. 살다가 마음에 안 들면 헤어져. 동거라고 하죠, 그걸. 그게 뭐야? 동거하다가 그냥 헤어져. 살다가 헤어져. 그리고는 결혼은 내 마음대로 생각 좀 해볼 거야. 나한테 이익이 되면 하고 아니면 말고. 완전 다 깨졌어요. 기준이 뭐야? 나의 육신이야, 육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지금 행동하고 있다고. 그러니 기준이 없죠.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말씀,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한 남자와 한 여자로 인해 가정을 꾸미라고 했어. 그럼 결혼 전에는 성을 보존해야 돼요. 막 문란하게 남자 여자를 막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나님은 알려주신 거야. 이게 고리타분한 게 아니에요. 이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창조의 질서를 통해 하나님은 언약의 백성을 뽑으세요. 그리고 그 언약의 백성을 통해 또 언약이 전달되기를 원하세요. 그 작은 전도잖아요. 언약 전달. 이거를 통해 우리를 뭘 하기 원해? 언약의 바톤이 전달되고 또 그 후손에게 전달되고. 그러니 우리 부모를 통해 나에게 뭐가 전달됐어요? 언약을 전달받았잖아요. 그러니 부모님이 소중하죠. 우리는 복음 안에 있으니까 더 소중하죠. 안 그래요? 이게 안전대주는 부모님도 소중하지만 우리는 이 언약을 전달할 바톤을 이어받을 남은 자이기 때문에 가정의 의미와 부모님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은 뭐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나를 지금 돌봐주시고 케어해 주시고 말씀도 전달해 주시는 영적인 스승이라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만 이렇게 밥 해주시고 뭐 나의 부족한 거를 채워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뭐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나에게 영육간의 모든 것을 돌봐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니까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건 당연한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뿐만 아니라 뭘 하기를 원하시냐? 어떻게 공경하기를 원하시냐? 신명기 6장 말씀 좀 띄워주세요. 여러분 띄워주세요. 옆에 신명기 6장 4절에서 7절 같이 읽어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보세요. 그럼 어떻게 공경해 하나님을? 어떻게 부모님을 공손하게 섬겨? 마음이 없는데, 엄마 아빠 보면은 짜증나는데, 신경질 나는데, 그리고 요즘은 막 뭐 부모님 막 욕하고 막 욕까지 하대. 막 2년 전에 막 부모님한테 그런 막 요즘 애들은 막 그러더라고. 이건 뭐가 깨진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깨지면 당연히 뭐가 깨져요? 질서가 깨져요. 질서가 깨지면 뭐가 돼요? 마귀가 완전히 장악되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위아래도 없어. 질서가 없어. 무질서. 흑암, 혼돈, 공허는 언제 와요?
빛이 없어지면, 어둠이 덮이면 흑암, 혼돈, 공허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감사, 공경, 예의 없어요. 집에 가보세요. 무질서하잖아. 질서가 없어진다고요. 그걸 보면서 우리는 뭐 해야 돼? 하나님의 자녀인 인간은 하나님과 만날 때만 인간다워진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만나지고 누려지고 충만해질 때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인간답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이 아니야. 그냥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원리예요. 그래서 뭐 해야 된다? 오직. 그냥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세상 것도 좋고요. 이것도 좋고요. 그러고 이렇게 대충 교회도 오고요. 아니에요. 오직. 유일해요. 세상에 있는 우상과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로 대치될 수 있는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는 인간이 원해서 찾아가는 거잖아. 빈 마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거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무슨 말이야? 만왕의 왕이신 그분만이 여러분의 부모이기 때문에 그분 안에 거할 때, 그분과 교제할 때만 인간다워지고 혼미했던 내 생각과 마음도 클리어, 완벽해지는 거예요. 다른 방법 찾을 필요 없어. 그냥 힘들면 하나님 바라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떻게 해야 돼? 이 시대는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아 도둑놈이 있다 그랬잖아. 마귀가. 생각과 마음으로 보암직하고 지혜롭고 탐스러운 영화, 문화, 음악, 웹툰, 쇼커, 여러분이 즐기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 마음과 생각을 빼앗아 간다고. 어떻게 이길 수 있어? 어떻게 이겨요? 삼집중으로 이길 수 있어요? 삼집중으로도 안 돼. 지금 전도자가 뭐라 그래요? 왜 24라고 그래? 마귀도 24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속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완전히 포진돼 있단 말이야. 이 땅에 있으면 여러분이 보이는 것, 들리는 것, 모든 게 여러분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만드는 건데, 여러분이 그거에 영적 경찰관으로 영적 의사로 불렀는데 여러분이 병들었어. 그럼 이 땅은 어떻게 돼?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못하고 문을 닫아. 그러니 그 다음에 오는 건 뭐야? 재앙이야, 재앙. 지금 교회 와서 졸 때가 아니라니까. 일어나세요. 그럼 뭐야? 마음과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뭐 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 이걸 갖고 우리가 하나님하고 질문해야 돼. 왜 나를 만드시고 나를 위해 죽기까지 하시고 나를 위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그 엄청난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감각해진 나를 놓고 여러분 물어봐야 돼. 하나님 앞에 가서. 그리고는 어떻게 부지런히 말씀을 저번 주에 말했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해도 잊어버리잖아. 왜? 세상에 완전히 다 우리를 올무로, 우리를 틀로, 우리를 잘못된 각인으로 끌고 가는데 여러분 이길 재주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영적인 거라서 못 이겨. 힘이 없기 때문에 못 이겨. 그래서 어떻게 부모님은 너희들에게 가르치고 영적인 선생님도 너희들에게 가르치고 기도의 배경이 돼주고 다락방을 왜 해요? 그냥 세상 일 하면 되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싫어하는데 왜 이걸 가르쳐줘야 돼? 여러분하고 그냥 장난치고 좋아하는 얘기만 해도 되잖아. 그럼 여러분은 죽어간단 말이에요. 그 좋은 선생님 아니야. 여러분이 듣기 싫어도 얘기해주고 여러분이 듣기 싫어도 잔소리해주는 부모님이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제일 불쌍한 게 부모님 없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말씀을, 강론은 뭐예요? 포럼한 거야. 내가 한 주 동안 말씀을 묵상했더니 어떤 문제와 사건과 갈등 속에서 그 말씀이 어떻게, 제가 말씀이 없더라고요, 선생님. 그 깨달은 것도 응답이야. 근데 저 이번 주에 한 번은 했어요. 그렇게 하는 것도 응답이야. 그 모든 것들을 포럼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이 step by 한 발자국씩 나가는 거야. 그것 자체 인식이 없는 게 죽어가는 거고 묶여있는 거고 이 세상에 동화되어 가는 거고 네피림 문화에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제 고3 지나서 대학교 1학년만 딱 가면 여러분은 이제 현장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현실이 앞에 맞닥뜨려 있단 말이야. 그때 여러분이 뭘로 이길 수 있어요? 실력 있어요? 불신자들보다? 여러분이 멘탈이 강해요? 아니잖아. 사람들 말에 흔들리잖아. 그건 뭐야? 영적인 힘이 없으면 반드시 시달릴 수밖에 없어. 하지만 영적인 힘이 있으면 누가 뭐라 해도 그게 분별된다니까. 왜? 마귀한테 잡혀서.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그러면서 안 흔들리는 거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니까, 힘을 주시니까, 그분의 영이 나에게 충만하니까 사람들이 뭐라 해도 영향을 안 받아. 오히려 그 사람이 불쌍해 보이고 진단이 돼. 그러니 어떻게 싸워? 안 싸운다니까. 수용하고 초월하는데 그 사람이 나를 따라올 수밖에 없는 뭔가 힘이 있어. 노예여도 감옥에 있어도 그 비밀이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이 땅에 나가서 살 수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택도 없어요. 공부 잘하는데 왜 자살해요? 말이 안 되잖아. 돈이 그렇게 많은데 왜 불면증에 걸려? 좋은 침대에서 잘 자야지. 근데 아무 데나 있어도 머리만 대면 자잖아. 잠이 부족해. 난 지금 입천장이 까졌어 지금. 그런데 부지런히 여러분한테 가르쳐야 되니까 입천장이 까져야 된다. 왜? 전도사님의 각부채가 복음이 아니니까. 전도사님이 지금 시급한 건 뭐야? 내 안에 아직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24가 안 되는 걸 아니까 이걸 싸우는 거라고요. 그래야 여러분한테 증인이 되지. 내가 여기 와서 뭐 말장난할 일이 있겠어요? 그렇잖아. 나의 연약함이 뭐야? 부모님을 사랑하고. 왜 사랑해야 돼요? 나에게 이런 교회로 데리고 올 수 있고, 나에게 이런 영적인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을 지금 내가 안 사랑하는데 끝까지 나를 기다려주고 있고, 이런 부모님이 있으니까 감사한 거지. 그래서 3절 보세요. 오늘 오늘 에베소서 6장 3절 보니까 2절 보니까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3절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내가 잘되고, 어디서 많이 들려보지 않았어요? 내가 잘되고. 요한일서 응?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된다. 강건해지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뭐가 잘 된다고요? 내 영이 잘 되는 건 하나님과 교제할 때, 안테나로 24시 교제할 때만 잘 돼요. 딴 걸로 잘 될 수가 없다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힘 주시지 않으면, 나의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성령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잘 될 수가 없다니까. 왜? 사망의 길로 가고 있으니까. 이 땅은 공중권세 잡고 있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뭘 열심히 하고 뭘 잘하는 게 아니야. 전도 막 열심히 하고 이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은 언약을 알고, 언약은 뭐죠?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마귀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를 단번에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부활하셨다. 다 끝냈어. 다 이루셨어. 그분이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살아서 믿는 자와 함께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어떻게 함께 하세요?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이루시죠. 그리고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그리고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뤄 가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단 말이야. 이게 뭐야? 세계 복음화잖아. 그래서 우리가 다른 말로 2, 3, 7, 5천 종족까지 그것 같은 말이잖아. 이 언약을 내가 누리고 이 언약을 전달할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정체성을 아는 거예요. 그 정체성을 어디를 통해? 작은 교회인 가정을 통해. 누구를 통해? 언약을 갖고 있는 부모님을 통해 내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잘 되는 것과 같이 또 뭐예요? 내 삶이 예배야. 이 자리에 와서 드리는 것만 예배가 아니에요. 내 삶이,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중심이 하나님을 위해 사는 거잖아요. 그게 예배자의 삶 아닌가요? 내가 나를 위해 살다가 주일만 딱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예배일까요? 그건 산 예배가 아니에요. 죽은 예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와서도 딴 생각하고 딴 거 마음에 들고 하면 그게 예배일까요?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으셨나요? 안 받으셨죠. 누구의 예배만 받으셨어요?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어요. 뭐예요? 그거는 언약 잡고 드리는 예배. 예배의 의미를 아는 자의 의미를 알고 알아야 전달이 되죠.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과 영혼육이 일치돼서 소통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하나님 자녀의 영적 상태인 거죠. 이 영적 상태가 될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뭘 공경해라, 사랑해라 이 말 필요 없어. 사랑해줘. 하나님이 감사하니까. 날 구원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하잖아. 부모님을 공경해 할 필요 없어. 그냥 부모님께 감사가 되어지는 영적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왜 공경하라고 말을 했느냐? 이걸 한번 짚어봐라. 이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럼 결론입니다. 그럼 결론은 뭐냐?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공경해야겠죠. 왜 공경해요? 아까 다 말했죠? 창세기 1장 27, 28절에 나를 지으셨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실 분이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기도로, 그리고 나를 통해 전도의 도구로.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나를 통해 그 최고의 축복인 영혼 살리는데 나를 쓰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꿔서라도. 잘못된 각인을 하나님 문제와 사건을 주셔서라도 바꿔서. 그러니 여러분, 지난주는 어떠셨어요? 이번 주도 여러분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나요? 그 사건은 뭐냐? 여러분을 괴롭히려고 어렵게 하려고 준 사건이 아니야. 다시 뭘 회복하라고? 언약을 회복하라는 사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속지 마시고 문제에 빠지지 말고 사람들의 말에 묶이지 말고 갈등하지 말고 뭐 해라? 내가 언약을 다시 확인하고 나의 주인이 그리스도인지 점검하라는 시간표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성삼위 하나님을 공경하면 그 다음 누구를 공경할까요? 영적 지도자를 공경하겠죠. 영적 지도자, 부모님도 영적 지도자지만 우리 목사님, 우리 교육자 전도사님들, 또 우리 반 선생님들, 여러분들에게 다른 말 안 하고 언약 얘기해 주시잖아. 그리고 뭐 해줘요? 기도해 주시잖아요. 그러니 이분들을 만났다는 건 만남의 축복이죠. 여러분 세상 밖에 나가보세요. 자기밖에 몰라요. 남을 위해 기도해주고 배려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는 힘들다는 거죠. 세 번째, 그러면 나의 육신의 부모님은 어떨까요? 부모님. 당연히 공경하겠죠. 그죠? 왜? 나의 배경, 물심양면으로 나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분이 있겠어요? 여러분을 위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렇잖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해주고 여러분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돌봐주시는 부모님을 어떻게 하라? 공경하라. 그러려면 뭘 돌아가야 된다? 나의 영적 상태를 매일 매번 점검하셔야 됩니다. 오늘 짧게 얘기했지만 내 영혼이 잘 된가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내 영혼이 잘 되지 않으면 나도 사랑할 수 없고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다 걸리는데 내 마음에 안 든다니까요. 그래서 공격하라가 아니야. 공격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되도록 삼집중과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묵상해 보시고요. 다 보이고 들리고 생각나는 모든 걸 기도로 바꾸지 않는 한 이 영적 상태가 회복되기가 힘들어요. 왜냐? 사단은 지금도 우는 사자같이 여러분을 돌보고 있거든. 진짜 돌본다니까 니들을 하나 한 명 한 명 뭐야? 그래서 여러분이 뭐에 약한지 뭐에 빠지는지. 그래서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하고 아름다운 남자를 좋아하면 홀라당 마음이 빼앗깁니다. 아름다운 거 보지 말고 진국을 찾아, 진국을, 영안을 열고. 알았죠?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참된 해답을 알게 하시고 이 해답을 누리고 전달할 우리 증인으로 우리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처럼 정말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어지는 승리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마지막 기도문 띄워주세요. 같이 이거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와